최근에 빗썸에서 비트코인을 오지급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 이런 사건을 팻핑거라고 하거든요. 과거에 이 팻핑거 사건 때문에 파산한 회사가 있었습니다. 한맥증권인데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장전에 직원이 늘 하던 것처럼 차익거래 프로그램을 가동해요. 차익거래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쉽게 설명하자면 영 점 영영일 초 단위로 시장을 감시하면서 수익 구간이 나올 때만 자동으로 거래를 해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수익률을 잘못 입력을 해버린 거예요. 프로그램이 모든 거래를 다 수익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세보다 싸게 팔고 비싸게 사기를 반복해요. 실제로는 손실인데 프로그램은 그게 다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홉 시에 장이 시작되고 나서 이상한 거래들이 막 일어나니까 직원이 알아채고 바로 콘센트를 뽑았거든요. 그런데 일반 에이치티에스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은 독특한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분이 조금 넘는 불과 백사십일 초 사이에 삼만 건이 넘게 거래가 됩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한 피해액이 사백육십이억 원이었거든요. 회사의 자본금이 이백억에 불과한데 회사가 가지고 있던 돈보다 훨씬 큰 금액을 손해를 입힌 거죠. 그게 가능한 이유가 주식 거래를 할 때 돈을 바로바로 지급하는 게 아니거든요. 거래가 일어나고 이틀 뒤에 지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한맥증권이 한국거래소에 착오 매매였다고 취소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이미 수익을 얻은 사람도 있고 시장 신뢰성을 근거로 해서 거부를 합니다. 대신에 구제 신청을 하라고 권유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맥증권은 거래 상대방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이익금을 돌려달라고 사정사정해요. 국내 증권사들은 수익의 일부를 반환하기로 합의를 했는데 가장 큰 수익이었던 삼백육십억의 수익을 올렸던 이 외국계 헤지펀드는 수익을 돌려주는 거를 거부하게 됩니다. 동시에 구제 신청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나중에는 바뀌었는데 당시에는 장 종료 전까지 구제 신청을 완료를 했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이걸 한 번에 신청하는 게 아니라 건별로 해야 되기 때문에 거래 건수가 너무 많아서 결국에는 대부분의 신청을 못하게 됩니다. 이틀 뒤에 한국거래소가 결제 대금을 대납을 했고요. 수익을 본 사람들은 거래소의 돈을 받아서 갔고 한국거래소는 한맥증권에다가 구상권을 청구하게 됩니다. 우리가 돈 대신 냈으니까 돈을 달라는 거죠. 한맥증권은 정리해고도 하고 여러 가지 자산도 팔고 하면서 최대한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결국에는 버티지 못하고 영업정지 이후에 이천십오 년에 파산하게 됩니다. 이 사고를 일으켰던 직원은 업무상 과실에 해당이 되거든요. 고의가 아니기 때문에 형사처벌 대상은 아닙니다. 손해배상을 제기할 수는 있는데 이길지도 불확실하고 만약 이기더라도 워낙 금액이 크기 때문에 개인이 배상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어가지고 실제로 한맥증권은 해당 직원에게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지는 않았습니다. 들리는 소문으로는 죄책감 때문에 심각한 정신 문제를 겪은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아무튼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에서는 여러 가지 제도들이 수정이 됐는데 킬 스위치라는 게 도입이 됐어요. 킬 스위치라는 거는 거래소가 감시를 하고 있다가 이상한 거래가 일어날 경우에는 바로 주문을 취소해버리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구제 신청도 강화를 좀 해가지고 당일 장 종료까지 하는 게 아니라 다음날 오전까지 할 수 있도록 열어줬고, 이익금을 환수하는 것도 수익을 낸 사람이 돌려줘야만 가능했는데 일부 조건에 한해가지고 거래소가 직권으로 취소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이 사건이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팻핑거 사건이었습니다.